캥하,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게임 친구 갱단입니다. 이번에 새로운 프로필도 나왔고 몇몇 유닛들의 밸런스 패치도 있었기에 총 열네 가지 움직이는 프로필 미션 방법 및 변동된 난이도 총평 정리해서 가져왔습니다. 모든 미션 방법 및 상세한 클리어 공략은 기존 갱단TV 각 프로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순서는 각 프로필 위치 순서대로 하나씩 해볼게요. 아참! 모든 미션은 삼십 회를 해야 프로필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미션은 한 판 기준으로 다 완수해줘야 하고 게임 클리어 여부는 관계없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손이 빠른 닌자의 미션 방법은 암살 스킬로 보스 삼 회 처치입니다. 매칭 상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난이도는 한 단계 낮아진 중입니다. 기존에는 상이었는데 이번 밸런스 패치로 암살 스킬의 딜이 많이 올랐기에 좀 수월해졌어요. 사실 닌자는 잘 사용하는 유닛이 아니다 보니 육 레벨 찍는 신화석이 좀 아깝게 느껴져서 중을 줬습니다. 두 번째, 겉바속촉 오크 주술사의 미션 방법은 감염 스킬로 몬스터 백오십 마리 처리입니다. 매칭 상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난이도는 변동 없이 중입니다. 세 번째, 펄스 실험실의 미션 방법은 펄스 빔으로 몬스터 오백 마리 처리입니다. 매칭 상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난이도는 변동 없이 상입니다. 네 번째, 스트레인지 냥법사의 미션 방법은 한 게임의 야옹으로 상대방 진영 마나 회복 백 회입니다. 매칭 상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난이도는 중입니다. 미션 자체는 어렵지 않지만 매칭 상대의 도움 없이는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상대 진영에 마나 유닛들만 배치되어 있다면 성공하기 쉽습니다. 다섯 번째, 와장창 콜디의 미션 방법은 한 게임의 빙하 개수 삼백 개 증가시키기입니다. 매칭 상대의 도움이 필요 없어요. 한 판에 일 회만 카운팅 되기에 굳이 여러 마리 할 필요도 없고 뒷라운드에 소환 후 물의 정령만 먹여주면 되기에 다른 모든 미션과 함께하기 좋았어요. 여섯 번째, 평행우주 랜슬롯의 미션 방법은 랜슬롯 최대 강화 여섯 번입니다. 매칭 상대의 도움이 필요 없어요. 난이도는 변동 없이 하이입니다. 일곱 번째, 누르지마 미야옹의 미션 방법은 한 게임의 수트 착용 칠 회입니다. 매칭 상대의 도움이 필요 없어요. 난이도는 변동 없이 하이입니다. 여덟 번째, 춤추는 블롭의 미션 방법은 천이백 마리 이상 잡아먹은 블롭 만들기입니다. 매칭 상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블롭 미션은 블롭으로 노멀 오십 라운드 정도까진 깰 수 있을 때쯤 어, 금고랑 머니건 사 레벨 이상일 때 도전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블롭 천이백 마리 먹은 걸 어떻게 아냐는 질문이 많았는데 스킬 탭을 보면 십이 레벨 미만의 블롭이라면 공증 나누기 십, 십이 레벨 이상의 블롭이라면 공증 나누기 이십을 했을 때 천이백이 넘으면 일 회 성공입니다. 아홉 번째, 깨어나는 알의 미션 방법은 한 판에 드래곤 일곱 마리 이상 부화시키기입니다. 매칭 상대의 도움이 필요 없어요. 난이도는 변동 없이 중입니다.
밸런스 패치로 드래곤이 세져서 이제 드래곤만 뽑아도 충분히 클리어가 되지만 부화 확률은 변동이 없기에 난이도 유지했어요. 열 번째, 머니건 모노폴리의 미션 방법은 변이로 행운석 이백 개 획득입니다. 매칭 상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난이도는 변동 없이 하이입니다. 열한 번째, 뽀뽀 개구리 왕자의 미션 방법은 승천 연속 이 회 성공입니다. 매칭 상대의 도움이 필요 없어요. 난이도는 변동 없이 중입니다. 열두 번째, 불타는 배트맨의 미션 방법은 배트맨 십육 강 이상 만들기입니다. 난이도는 중입니다. 많은 분들이 배트맨을 힘들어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배트맨은 어떤 상황에서도 가능하고 열네 가지 프로필 중 유일하게 한 판에 여러 번 깰 수 있는 미션이라 논외로 했었는데 다른 분들의 의견 반영해서 중으로 수정했습니다. 열세 번째, 구르는 베인의 미션 방법은 한 판에 베인으로 대굴 칠백 번 하기입니다. 매칭 상대의 도움이 필요 없어요. 난이도는 하이입니다. 너무 쉬운 미션이지만 손목 건강엔 꽤나 해로운 미션이었어요. 베인은 두 마리를 같이 대굴하면 두 배 적용입니다. 열네 번째, 무엇이든 인디의 미션 방법은 전설 보물 네 개 가지고 게임 종료입니다. 매칭 상대의 도움이 필요 없어요. 난이도는 하이입니다. 각 레벨별로 차이가 있는데 육 레벨 미만이면 상, 십이 레벨 미만이면 중, 십이 레벨 이상이면 하라고 생각해요. 저는 십이 레벨이었기에 하였습니다. 육 레벨 이상일 때 보물 위치를 살짝 보여주는 게 꽤 메리트가 클 것 같아요. 이렇게 열네 가지 움직이는 프로필 미션 방법 및 총평을 해봤는데 기존과 달라진 미션은 닌자, 배트맨, 베인입니다. 논의 등급을 없앴어요. 상난이도는 외롭게 펄스 하나네요. 중난이도는 닌자, 오크, 양법사, 블록, 드래곤, 개구리 왕자, 배트맨이며 하난이도는 콜디, 랜슬롯, 미아옹, 모노폴리맨, 인디, 베인입니다. 모든 프로필 미션은 모노폴리맨을 꼭 같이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아도 클리어 각이 나오고 시간이 남을 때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개인적으로 베인, 인디, 콜디, 배트맨, 개구리를 함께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짧고 굵게 여러 개 끝내기! 미션은 어디까지나 갱단 기준이며 각자 체감상의 차이가 있는 점 참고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질문하셨던 부분 영상에 반영해봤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다음 프로필 미션을 기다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